네, 안녕하세요. 빨간토끼입니다. 예, 오늘은 SKIET 상장 시 교보증권 바이오사이언스 때 상한가 따라잡기 했죠. 뭐 팀에서 했는지 뭐 회사에서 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은, 네, 그게 어떻게 가능했는지랑 이번 그 SKIET 아이테크놀로지 상장 시에도 가능할지, 어떤 영향을 미칠지, 지난번처럼 2일차에 시장에 막대한 그 불안감을 조성해가지고, 예, 개인들 투매가 나왔죠. <laughs> 투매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좀 이 현상에 실패를 했는데, 과연 이번에는 어떻게 될 건지, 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체결이 되는 원칙이 가격 우선이죠. 가격 우선, 그 다음에 가격이 높은 데서 시간 우선이고요. 네. 근데 그 SK바이오팜이나 카카오게임즈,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뭐 점상을 갖기 때문에 가격은 항상 정해져 있었죠. 100%에 200%에 30% 더 올라가가지고 260%죠. 네. 시가가 200% 정해지면 거기에 30% 돼가지고 그 가격에 집어넣는 거죠. 누가 빨리 넣느냐. 근데 빨리 들어가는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 DMA 서비스라고. 네. 투자자가 주식 파생 주문 시 증권사의 주문 처리 적정성 검사를 간소하여 자동으로 거래소에 주문을 전달하는 방식. 투자의 주문 서버를 신한금융 데이터 설치 내 신한금융에서 캡처한 거죠. 네, 알고리즘을 통해 DMA 주문을 낼 수 있도록 고객별로 맞춤한 DMA 환경을 제공한다. 속도에 민감한 고객들이 니즈를 맞추기 위해 속도 개선을 중점적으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 투자 지수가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한다. 네, 돈을 추가로 내고 받는 서비스죠. 회원사의 주문 대행 없이 주문자가 직접 주문을 거래소에 전송하는 매매 방식으로 빠른 주문 속도. 근데 이 속도 차이가 뭐 1초, 2초 차이는 게 아니라 millisecond죠. Microsecond, nanosecond 이 정도 수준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빨리 들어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HTS나 MTS를 사용하죠. 모바일이나 홈이나 인터넷 이렇게 넣어가지고 투자자 법인 매매 서버에 들어간 다음에 회원사 시스템에 들어간 다음에 DMA 주문해서 여기다 이렇게 들어가죠. 근데 그 DMA 서버 같은 경우에 DMA 서비스는 그 과정이 없어지고 파생 DMA가 이렇게 한 번에, 예, 서버에서 이 앞에 과정이 없으니까는 훨씬 빨리 들어가죠. 이 시간 차이가 일반 주문일 경우에 0.02에서 0.05초인데 일반 주문 대비 빠름이라고 나와 있죠. 왜 이게 빠름이라고 그냥 적어놨을까요? 만약에 이게 몇 분의 몇 초라고 적어놨으면 나중에 소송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지 않겠나요? 더 비용을 많이 주는데 이거보다 이 속도보다 덜 나오면은 아, 비용 낸 만큼 되돌려주세요. 그러겠죠. 그래서 이렇게 적어놨어요. 하여튼 빠르다는 거죠. 일단 빠르니까 똑같은 가격을 내도 더 빨리 체결이 되고. 네. 자, 자세한 문의는 전화번호 나와 있죠. 별도 비용을 내야 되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 가지고 얼마나 거래할지, 어느 정도 수준으로 거래할지에 따라서 비용이 결정되겠죠. 네, 우리 같은 사람들은 절대 못 쓰는 거죠.
네, SK바이오사이언스 1일차 매수 잔량이 660만 주 정도였는데 이날 매수 상위 1위가 교보증권이었죠. 52만 주. 상위 2위가 신한금융투자가 31만 주인데 단순히 계산해도 한 17배, 18배 정도 차이 나죠. 예, 이상하리만큼. 네. 이게 처음이 아니라 이전에 SK바이오팜 상장 시에도 7월 2일 날 10만 3,600주를 순매수했고 전체 매수 창구 1위였고요. 카카오게임즈 상장 첫날에 매수 물량의 77%를 독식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금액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하죠. 10만 3,600주면 단순히 그냥 뭐 그 다음날 상한가 갔으니까요. 상한가 갔으니까 이게 49,000원에 상장을 했었죠. 처음에 49,000원에 상장을 해가지고 이튿날 상한가 갔으니까 한 5만원 정도 되죠. 그럼 단순히 계산해도 50억에서 60억을 그냥 먹은 거예요. 네, 바로. 네, 안 팔고 계속 갖고 있었다면 더 먹었겠죠. 네. 이때 SK바이오사이언스 이때도 보면은 종가가 첫날차 16만 9천원인가 그랬죠. 그 다음에 이틀째 시작가가 18만 4천원인가 그랬을 거예요. 네. 그러면은 한 주당 15,000원씩이요. 그냥 시가에 팔았다 그래도 한 주에 15,000원씩 곱하기 52만 주 하면은, 예, 계산이 잘 안 되네요. <laughs> 네, 52억에다가, 네, 한 80억, 90억 정도 되는 돈이죠. 80억, 90억. 하루 사이에, 예, 돈을 넣었다 뺐다 해가지고 80억, 90억을 가져간 거예요. 순식간에. 네. 상한가 따라잡기 기술이라는 게 뭐 특별한 기술은 아닌데 굉장히 high risk, high return이죠. 옛날부터 있던 그 데이 트레이더들이 많이 쓰던 기술이고, 저도 몇 번 해봤는데 제 성격상 맞지를 않더라고요. <laughs> 한 번 먹으면 두 번, 세 번은, 예, 되고 계속 그 주식을 계속 주시해서 봐야 되고, 네, 풀릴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리스크가 좀 커요, 사실은요. 예전에도 뭐 암암리에 이런 일이 있어 왔는데 뭐 불법은 아니니까요, 어차피. 네, 근데 이번에 기사가 좀 크게 되면서 이튿날, 네, 거의 폭락이 있었죠. 이 정도면 거의 폭락이죠. 따상상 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전에 종가도 못 지켰어요. 네. 과연 이번에 SKI 테크놀로지 때 과연 할까 안 할까 궁금하죠? 자, 이 편은 그 SK 바이오사이언스랑 SK 바이오팜 유통가능 주식을 비교한 거죠. 네. 보면은 12% 정도예요. 12%, SK 바이오사이언스가 12%, 바이오팜이 13%, 뭐 900만 주, 1000만 주 비슷하죠. 네. 아마 그 SK 아이 테크놀로지도 비슷한 수준이나 더 낮은 수준에서 결정될 거로 보여지는데, 어차피 기관으로 나가는 거는 거의 다 확약이 되기 때문에 이런 좋은 주식들은 많이 받기 위해서 확약을 해야 되죠. 기관들은. 확약을 안 하고 팔 수 있는 사람들은 사실 공모주주가 최대예요. 우리 일반인 공모주주, 공모받는 수량이 제일 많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일반 배정되는 걸 안 팔면은 시중에 장래에 유통 가능한 물량이 사실 없다고 봐야 돼요.
자, 여기는 IPO stock이죠. 보면은 유통 가능 주식이 기관 투자자, 네, 일반 투자자 이렇게 있죠. 기관 투자자는 대부분 확약을 할 테고 한 80%, 90% 정도 확약을 하겠죠. 그럼 여기 남는 건 한 100만 주고 실제로 유통 가능 물량은 뭐 600만 주에서 700만 주, 700만 주 내외겠죠. 700만 주 정도, 700만 주 내외. 굉장히 작아져요. 이제 700만 주 내외면은. 그러면 700만 주라 그러면은 여기 보면 전체 주식수가 7120만 주죠. 10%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10%. 결론은 누가 팔면 안 되냐면은 일반 투자자만 팔지 않으면 유통 가능 물량이 없는 겁니다. 사실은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 네. 근데 외국인이 처음에 팔기 시작하겠죠. 항상 외인들은 파니까요. 네. 공모 후 상장 주식수 7,100만 주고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10% 정도로 예상이 되고요. 예, 그럼 700만 주인데 700만 주 중에 한 500만 주 이상이 개인 물량이죠. 네, 500만 주, 540만 주 정도가. 네. 일단은 개인이 안 팔면은 유통 가능 물량 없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교보 따상팀 이번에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제 생각은 투자자나 기업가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세무조사예요. 세무조사. 세무조사나 불법조사, 금감원 조사 이런 거, 남의 이목을 끄는 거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 네, 굉장히 싫어하죠. 네, 남의 이목을 끄는 거, 돈 있는 사람들은. 네, 뭐 제가 돈이 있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저도 돈이 많지 않지만은 그런 거 제일 싫어해요. 세무조사랑 금감원 뭐 검사라든지 이런 거, 기사에 이목 쏠리는 거. 그리고 교보증권이 상한가 따라잡기를 했다 그러면 그게 알려진 기술이기 때문에 주식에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알려진 호재는 호재가 아니고 알려진 악재는 악재가 아니다. 제가 봤을 때 이번에 교보증권에서 만약에 한다 그래도 대놓고는 못해요. 대놓고는 못하고 여러 증권사 나뉘겠죠. 나눠서 하겠죠. 그리고 다른 증권사에서도 뭐 공일이 아니니까는 이런 게 있으면 전문 투자자 그룹들이 돈을 모아서 사들이겠죠. 그러니까 오히려 첫날에 상장 1일차에 오히려 매수 잔량이 더 많을 수 있어요. 이러면은 매수 잔량이 상한가 따라잡기 하려고 더 들어오는 거죠. 네, 더 빨리 들어오고 상장 1일차 때 매수 잔량이 지금 그 바이오사이언스보다 훨씬 더 물량이 늘어날 수 있고, 문제는 둘째 날이에요. 둘째 날 2일차 때 이 상한가 따라잡기를 해서 들어온 업체들이 이튿날째 던져버리면은 그게 50만 주밖에 안 된다 그래도 시장에 개인 투자자한테 심리적으로 부담을 굉장히 많이 주거든요. 네. 미국의 최근에 뭐 게임스탑 같은 주식을 보면 뭐 개미들이 이겼다. 예, 개미들의 승리다. 그래가지고 결론은 패배로 끝났죠. 하여튼 네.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이 SKI 테크놀로지라는 주식의 기존 바이오 주식과는 틀려요. 이거는 현재 이익이 실현되고 있는 주식이고 진행형이잖아요. 그리고 수익도 굉장히 많이 나는 업체거든요. 1,000억 이상의 수익이 나고 있고 2020년에 났고 2021년 매년 40% 이상씩 성장을 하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네, 저 같은 경우는 장기 보유하라는 얘기는 절대 안 해요. 공모주는. 그렇지만 지금까지 상장했던 주식들과 다르게 굉장히 좋은 주식이에요. 사실은요. 뭐 이게 나쁘다고 얘기하시는 분들 있지만은 뭐 어차피 이건 저 개인적인 의견이니까는 뭐 참고만 하시고요. 일단은 교보증권에서 대놓고는 못할 거다. 그게 제 판단이고요. 첫날에 매수 잔량이 바이오사이언스보다 훨씬 늘어날 거라는 거는 그거는 충분히 주식시장을 많이 경험해 보셨던 분들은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오늘 뭐 교보 따상 관련해 가지고 얘기를 좀 해봤는데요. 일단은 뭐 따상을 대놓고는 못할 거예요. 네, 걔네들도 세무조사나 금감원 조사, 뭐 불법이 있는지 들여다볼 수 있으니까 요즘 뭐 국민감정법이란 게 있죠. 네, 국민 감정을 거슬리면은 <laughs> 네, 조사를 해가지고 네, 처벌하는 그런 분위기가 조금 있어가지고 하여튼 뭐 일단 제 의견이고요. 투자에 좀 참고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좀 찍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